안녕하세요. 살 빼주는 건 자신 있는 유현옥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위해 갖추어야 할 조건이 세 가지가 있어요. 평생. 여러분 여태까지 다이어트 어떠셨어요? 먹고, 참고, 운동 많이 하고 그런 다이어트 많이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그거 음, 지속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실패하신 거예요. 오늘은 평생 지속하고 배불리 먹으면서 그리고 또 몸을 상하게 하지 않는 위해서 갖춰야 할 조건 세 가지, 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지껏 다이어트는 못 먹게 하고 참게 하고 그런 다이어트가 주를 이루었어요. 그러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 비만은 교육을 통해서 치유할 수 있, 있답니다. 비만은 질병이라는 걸 꼭 인식하셔야 되고, 이거를 고치려고 하면은 우리의 몸과 몸의 본능과 몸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알아야 해요. 그리고 어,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위해서 갖춰야 할 조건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어, 본능, 우리 몸의 본능을 존중하는 다이어트를 하셔야 해요. 사람은 먹고 싶어 해요. 먹는 게 본능이잖아요. 굶으면서 빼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리고 사람은 움직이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계속 진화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덜 움직일 수 있을까? 뭐 자동차나 엘리베이터 이런 것들이 좋은 얘기겠죠. 어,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움직이고 할 수 있는 다이어트. 몸의 본능을 생각하는 현미, 채소, 과일. 이거는 먹으면서 빼고 먹고 싶어 하고 움직이기 싫을 존중하면서 살을 뺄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평생 지속 가능한 방법이어야 해요. 굶으면 오래 지속할 수 없겠죠? 운동으로 살을 뺀다면 오래 못하겠죠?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고 평생 먹어야 하고 움직이지 않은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몸을 상하게 하지 않는 다이어트여야 해요. 우리 다이어트 왜 하죠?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몸이 병들어 버리면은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겠죠. 굶으면서 하면은 살은 빠질지언정 어, 몸이 많이 상하게 되죠. 건강을 위해서 빼는 건데 몸이 상하면은 살이 빠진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어, 살은 빠지면서 피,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채소와 과일을 먹는 방법입니다. 그렇죠? 세 가지 조건. 몸의 본능을 존중하는 다이어트 첫 번째, 두 번째 평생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여야 해요. 그리고 몸을 상하지 않는, 어, 이렇게 하시려면은 배부르게 먹고 운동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다이어트가 성공을 많이 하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배불리 먹어도 살이 빠지는 음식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에 맛들린 <laughs> 저 구독해 주세요.